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분해를 돕는 다섯 가지 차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배달됩니다. 하나, 보이차입니다. 보이차는 갈산이라는 성분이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카테킨이 지방 연소를 촉진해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. 꾸준히 마시면 체지방 감소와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둘, 우롱차입니다. 우롱차는 지방 소화를 도와 고지방 식사를 즐긴 후 마시기에 탁월합니다. 신진대사를 높이고 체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죠. 셋, 녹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녹차는 다이어트 성분으로 알려진 카테킨이 풍부하며 이 성분은 지방을 연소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. 특히 항산화 효과까지 있어 몸 전체의 건강을 증진시킵니다. 넷, 남미에서 사랑받는 마테차는 체지방 분해를 돕는 클로로겐산과 포만감을 높이는 성분이 있어 식사 후 한 잔만으로도 과식을 막아줍니다. 다섯, 히비스커스 차는 천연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지방 대사를 촉진하고 독소 배출을 도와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 또한 그 붉은 빛깔처럼 건강에 생기를 더해줍니다.